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국내에서 대표적인 CNT 도전재 관련주인 이 제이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오는 상장 이후에 저점인 19,300원을 찍은 뒤 주가 단기간의 최고점인 44,300원까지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후 주가는 이 조정과 상승을 좀 반복하면서 박스권 4만원에서 26,000원 구간의 박스권의 흐름을 좀 보여주며 횡보가 이어졌는데, 하지만 이번에 국내 시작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이 박스권 하단이었던 26,000원 부근이 무너지며 이 하락세가 좀 크게 이어졌습니다. 22,500원까지 무너지며 하락을 보이던 주가는 이 최저점인 19,300원까지 이탈이 나오며 17,530원까지 큰 하락을 보였어요. 이 저점이 낮아지며 좀 불안한 흐름을 보였지만 다행히 저점을 찍고 이 반등을 보이다 11월 1일에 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이때 제이오가 이 3분기 영업이익이 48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이 됐다고 공시를 했는데, 같은 기간 매출액은 이 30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7% 이상이 증가했고요. 당기순이익은 717.9%나 급증한 28억 원으로 좀 집계가 됐습니다. 이 수치 자체가 굉장히 대단해요. 좋은 실적이 나오다 보니까 이 16% 이상의 장대 양봉을 만든 뒤 조금의 조정이 이렇게 좀 나왔지만 21선을 잘 지지하며 금일까지 우상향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예전 박스권 하단인 26,000원을 현재 돌파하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제 이 25,000원 이하로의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번에 제이오가 또 IR을 진행했었죠. IR 내용을 보면 이 고객사는 충분히 확보가 가능한 만큼 앞으로 이 제이오로 좀 몰릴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SW, CNT는 개발만 완료한 상태라고 합니다. MWCNT는 전망이 현재 좋은 상황이고 가격 경쟁력이 또한 충분하다고 하는데, 이 철 성분이 있는 중국 것과는 완전히 차별화를 이루고 있어요. 또한 앞으로 이 지속 성장이 가능하고 자체에서 설비 기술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 발생 시에 제이오는 신속한 변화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25년이 되면 대다수가 CNT를 이용한 배터리를 만들 것인데, 신규 업체가 진입하기 위해서는요, 각종 규제도 통과해야 하고 생산까지는 시작부터 최소 이 7년이나 걸립니다. 7년. 그러다 보니까 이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제이오의 사업은 이 지속 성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바닥을 찍은 뒤 금일까지 이제 꾸준히 상승을 보이면서 이 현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제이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이오가 하는 사업을 보시면은 20년 이상 탄소 나노튜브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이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탄소 나노튜브 생산 설비를 직접 개발하고 제작하면서 공정 부분에서도 기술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술적 경쟁력으로 국내 최초로 이 탄소 나노튜브 대량 생산에도 성공을 한 기업인데요. 이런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이 코스닥에 상장을 했는데 제이오는 전기와 전자의 흐름을 원활하게 돕는 소재인 도전재를 만들어요. 과거엔 도전재로 카본블랙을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신소재인 탄소 나노튜브 CNT를 사용하고 있어요. CNT는 1% 미만만 들어가도 충분히 이 도전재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CNT로 대체하면 그만큼 양극재 양을 늘릴 수 있습니다. CNT가 카본 블랙을 대체할 것이라고 내다본 기업은 거의 없었어요. 일본과 미국 기업들이 수익성이 적어서 사업을 접는 상황에도 제이오는 계속해서 CNT 연구에 매진을 했습니다. 제이오의 원래 주력 산업은 공장 설계 등 플랜트였는데요. 그 덕분에 CNT 장비와 공정, 설계도 모두 자체 개발할 수 있게 된 거죠. 제이오 안산 사업장의 모든 장비는 제이오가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서 특허를 냈어요. 전 세계에 하나뿐입니다. 탄소 나노튜브인 CNT는 탄소 원자로 구성된 매우 작고 얇은 튜브처럼 생긴 물질인데요. 2차 전지의 핵심 소재죠. 이 CNT는 배터리 도전재로 양극 및 음극 활물질 사이에 리튬이 오고 가는 통로 역할을 하는 건데, 기존에 사용하던 카본블랙에 비해서 전도성이 아주 높고요. 도전재 투입량을 최대 80%까지 절약할 수 있다 보니까 현재는 이 CNT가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보면은 2차 전지 도전재용 CNT를 생산하는 기업은 제이오를 제외하고 LG화학이 유일해요. LG화학은 정말 큰 대기업이죠. 제이오가 이 대기업과 양강 구도에 있는 거죠. 2025년 기준 이 제이오는 연산 5,000톤, LG화학은 연산 6,100톤까지 생산 능력을 확보하면서 국내 2차전지 도전재용 CNT 제조 시장은 앞으로 이 양강 구도가 확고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제이오는 이 SK온, CATL 등 국내외 고객사를 확보한 점도 이 매출의 안정성이 확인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의 미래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 기사를 하나 보면은 2차전지 도전재 시장에서 밀려드는 CNT 파우더 공급 요청에 생산 능력이 따라가기도 벅차다는 증권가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배터리 에너지 밀도 향상 차원에서 하이니켈 양극재, 니켈 함량 비중이 90% 이상으로 한계점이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이 활물질을 추가하기 위해서 도전재를 포함한 기타 부재료 투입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시장 수요가 현재 늘고 있어요. CNT 도전재 채용 시 기존 카본블랙 대비 도전재 사용량 7에서 80% 감소하고 활물질을 5에서 10% 추가할 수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피사양과 CNT 신규 적용을 위한 협력 논의를 좀 진행 중인데, 국내 S사는 현재 중국산 CNT 채용 중이나 국산화 수요 확대 중으로 두 고객사 모두 2025년부터는 공급을 시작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이어 고객사 승인 이후에 하반기부터 MWCNT를 1000통 생산 설비를 본격적으로 가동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올해 CNT 매출액 300억에서 340억 정도로 마진율도 두 자리 숫자를 예상하고 있어요. 그만큼 제이오의 가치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제이오는 CNT 생산 시설 증설을 위한 생산 능력 확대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700억 원 규모의 시설을 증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기 자본의 63.49%의 규모입니다. 점진적으로는 CNT 매출 비중이 증가할 것을 예상하면서 이번에 증설한 부분으로 국내에서 이 CNT 소재를 다룰 수 있는 기업은 한정적인 만큼 꾸준한 수혜가 기대되는 상황이에요.
현재 제이오가 이 전고체 전지에 사용될 이 고순도의 CNT 도전재 개발에 돌입하고 있는데요. 황화물계 전고체 전지용 공정소재 기술 개발 과제 관련해서 이 공동연구 개발 기관으로 선정이 됐어요. 이번 국책과제는 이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에 있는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이 주관하는 이 소재 부품 기술 개발 사업 중에 하나인데요. 사업비 규모가 37억 원입니다. 이번 과제는요, 전고체 전해질의 낮은 전자, 리튬 이온 전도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최적화된 CNT 도전재 소재의 개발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이 전고체 전지의 이 수명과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제이오는 이번 과제 중에 CNT 99% 이상의 고순도 CNT 도전재 생산 기술을 개발하는데요. 이번 과제로 인해 제이오는 이 전고체형 CNT 도전재 소재를 개발해서 크게 개선된 이 전극의 전자 리튬 이온 전도도를 보장하고 전고체 전지의 이 고에너지 밀도와 고안정성까지 동시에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세계적인 기술 경쟁력을 보유하게 되는 만큼 제이오의 기업 가치는 더 이렇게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죠. 이 수급을 한번 보면 외국인과 기관, 후신, 연기금 쪽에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기관이 최근 좀 매도를 하긴 했지만 매수세에 비해서 이 매도세가 좀 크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1.83%로 2%대에서 좀 소폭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이 OBV 지표를 한번 보면요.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보이지만 지표는 이렇게 고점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죠. 이야기 드렸듯이 저점에서 매물은 현재 매도로 나오지 않고 있고 매집을 하는 세력들 역시 현 자리에서 이 매도로 이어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해도 이렇게 지표가 견고하게 버틴다는 건 그만큼 이 매물이 세력들이 원하는 충분한 매물을 매수한 뒤에 큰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10월 26일 저번 영상에서 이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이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때 이후 현재까지 55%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50% 이상의 수익을 받고 계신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주식은 기업의 가치를 반드시 반영하는 만큼 제이오는 그대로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 거란 이야기를 드렸던 거죠. 이제 다시 이 121선에 안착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는 만큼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인 이 4만원, 이 4만원 구간의 돌파까지도 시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3만원 구간에 조금의 저항이 잡혀있지만 거래량이 늘어나면요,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만큼 조금의 횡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또한 금일 이렇게 도지 캔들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지 캔들은 이 급상승과 하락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은 주가의 방향성이 정해지기 전에 나오는 십자가 모양이죠.
현재 전체적인 이평선을 다 돌파한 만큼 추세가 하락 추세보다는 상승 추세로 나올 확률이 훨씬 큰 상황이에요. 하지만 보유자분들은 이번에 이 전 구간에서 매물이 워낙 많았던 만큼 현 구간에 이제 매도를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제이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제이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좀 제가 자세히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제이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